안녕하세요. 하느님의 생수 채널 손선남 바르바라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기쁘게 사는 것이 돈을 많이 가진 것보다 값진 것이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왜 그런지 예수님 말씀을 들어봅시다. 얼마 안 있어 우리는 한 마을에 도착했다. 어두워가는 하늘 아래 금빛 태양은 빨간 황혼이 되어 점점 작아져 가고 있었다. 주님! 하고 누군가 부르는 소리에 모두 돌아보았다. 주님께서 우리 마을에 오실 줄 몰랐습니다. 이십 대 초반의 청년이 반가운 표정으로 서 있었다. 그는 몇 달 전에 내가 치유해준 장애인이었다. 주님! 청년은 내 손을 잡고 너무나 기뻐했다. 저희 집은 주님의 집이오니 오셔서 저희와 함께 묵으십시오. 다시 만나서 반갑다. 아주 건강해 보이는구나. 청년과 내가 서로 아는 체를 하자 베드로가 귓속말로 속삭였다. 누굽니까, 주님? 얼마 전에 내가 이 청년의 상처받은 마음과 불편한 몸을 치유해 주었단다. 하느님께서 이 청년의 기도를 들어주셨던 것이다. 내가 제자들을 향해 크게 말했다. 아, 그렇습니까? 하고 베드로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 청년을 기억하지 못하는 듯 했다. 주님, 저희 집에 머무르시지 않겠습니까? 청년은 다시 열성적으로 물었다. 물론 너희 집에서 머물러야지. 그런데 내 제자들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제 친척들 집에 제자분들을 나누어 모시겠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과 또 한 사람은 저와 함께 지내셔야 합니다. 청년은 말을 하면서도 좋아서 어쩔 줄 몰라 했다. 우리는 청년을 따라 그의 집으로 갔다. 집으로 가는 길에 그는 만나는 사람마다 신이 나서 나를 소개했다. 이분이 예수님이십니다. 나를 치유해 주신 분이십니다. 집에 도착했을 때에는 많은 사람들이 따라와 있었다. 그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불러서 나를 소개했다. 이분이 나자렛의 예수님이십니다. 저를 치유해 주신 분이라고요. 그의 부모는 무릎을 꿇고 내 손에 입맞춤을 했다. 축복받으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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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아들을 치유해 주신 분이군요. 축복받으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모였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고 있었는데 군중 속에서 한 사람이 소리쳤다. 토마스의 속임수를 밝혀내신 분이다. 사람들은 감사하다고 외치고 말씀을 해달라고 외치고 치유해달라고 외쳤다. 나는 긴 의자 위에 올라서서 손을 들어 조용히 하라고 신호를 했다. 오늘 밤에는 간단하게 이야기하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치유를 간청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좀 피곤하니 내일 여러분과 더 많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수가 늘어나는 군중이 기대에 차서 웅성거리고 있었다. 나는 군중을 향해 입을 열었다. 내가 지금 하는 말을 오늘 밤에 좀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쁨이 넘치는 마음은 이 세상에 돈을 모두 다 가진 것보다 더 값진 것입니다. 마음에 가득 찬 기쁨은 여러분의 삶을 아름답게 완성시켜 주지만 주머니에 가득한 돈은 여러분의 삶을 공허하게 만듭니다. 여러분은 항상 하느님으로부터 오는 기쁨을 찾고 돈으로부터 오는 슬픔을 거부하십시오. 군중들 사이에서 침묵이 흘렀다. 옷을 잘 입은 바리사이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과 원로들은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다. 그들 중 한 율법학자가 말했다. 그렇지만 돈이 없는데 어떻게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그의 속마음을 들여다보니 그는 비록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긴 했지만 참으로 외로운 사람이었다. 그러면 돈을 가지고 당신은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소? 하고 내가 되묻자 그는 내 말을 곧 알아들었다. 주님, 또 다른 사람이 말했다. 그렇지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사고 세금을 바치고 십일조도 내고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잖아요. 생활하는 데 돈은 꼭 필요한 것입니다. 내가 대답했다. 돈은 필요합니다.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사기 위해서 세금과 십일조를 내기 위해서도 필요하지요. 그러나 그런 모든 것들은 사람이 사람한테 강요하는 것입니다. 살기 위해서는 돈을 가져야 합니다. 돈은 필요합니다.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이 가졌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그만큼 적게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번에는 부유한 옷차림을 한 남자가 다시 물었다. 불쌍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병든 사람들과 궁핍한 사람들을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하는 것은 남을 돕는 것이 아니고 자기 스스로를 돕는 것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 대답을 듣고 나서도 군중들의 질문이 계속되었기 때문에 다시 약속을 했다. 내일은 시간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지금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드리기 위해 병자들을 나한테 불러 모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안 못 보는 사람들과 귀가 안 들리는 사람들, 다리를 저는 사람들을 치유해 주었다. 내가 그들 가운데를 걸어가고 있는데 눈이 커다란 어린 소녀가 벽에 기대어 앉아 나를 바라보고 있는 것을 보았다. 나는 그 소녀에게 가서 물었다. 네 이름이 뭐니? 그 애는요, 귀도 안 들리고 말도 못하기 때문에 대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군중 속에서 한 사람이 소리쳤다. 그러자 그때 소녀가 큰 소리로 말하였다. 저는 리디아예요. 제 이름은 리디아라고 해요. 그리고는 울음을 터뜨렸다. 나는 소녀를 안아 올렸다.
얘야, 울지 말아라. 다정하게 소녀의 뺨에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었다. 소녀가 치유되는 것을 본 군중들은 더 열광적으로 자신들을 치유해달라고 외쳐댔다. 베드로가 곁에 와서 나를 집 안으로 이끌었고 제자들은 사람들을 집으로 돌려보내기 시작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남을 돕는 것은 자기 자신을 돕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셨죠? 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